여러분 안녕하세요. 경북대학교 건축과의 신경재 교수입니다. 여러분들 구조역학 시간에 캔틸레버 구조를 많이 보게 되는데, 캔틸레버 구조는 대표적인 정정 구조물이죠. 그래서 캔틸레버는 지금 요 보이는 첫 번째 그림과 같이 서 있는 거하고 이렇게 누워 있는 캔틸레버가 대표적으로 많이 그려집니다. 그런데 이 캔틸레버에서 지금 고정점 B점을 보시면은 그냥 이렇게 해칭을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표시를 하죠. 그래서 그냥 찍 긋고 뭐 이렇게 해칭을 하고 뭐 등분포하중 또는 집중하중 이렇게 표시를 하는 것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, 이게 그 지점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그 복잡한 실제로 구조적인 디테일을 갖고 있는데, 책에서는 그냥 해칭하면 고정, 고정은 뭐 반력이 3개다 이렇게 수직 반력, 수평 반력, 그 다음에 회전에 대한 저항, 이런 식으로 반력이 3개다 라고 흔히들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실제 구조물에서는 이 캔틸레버의 고정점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몇 개 그냥 스케치를 해봤습니다. 지구상에 서 있는 땅에다가 뭔가 고정이 된 구조물은 전부 캔틸레버입니다. 전체적으로 볼 때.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나무가 있어요. 그 나무가 있는데 나무를 잘 보시면은 이렇게 횡력을 받아가지고 저항을 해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이제 쓰러지죠. 이렇게 쓰러지는데 그 충분히 저항할 수 있도록 밑에 그 땅에 이렇게 뿌리를 상당히 많이 내리고 서 있죠. 그래서 우리는 위에만 보지만은 이 고정, 우리가 그냥 이렇게 해칭으로 표시하는 고정하는 부분에는 뿌리가 어떤 나무 같은 경우에는 자기 지상에 있는 키만큼 뭐 뿌리가 있다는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. 그 정도로 그냥 간단하게 해칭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다, 이런 거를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거리 돌아다니면은 이제 가로등도 혼자 서 있죠. 서 있는 캔틸레버인데 그 하부에 보면은 콘크리트하고 연결되는 이 부분에 이렇게 볼트가 최소한 4개, 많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원주 둘레 방향으로 쭉 둘러서 볼트가 콘크리트에 고정된 거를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밑에 콘크리트 제가 그리다 말았지만은 상당히 큰 콘크리트가 밑에 사실은 숨어서 땅에 이렇게 고정되어 있습니다. 이게 어렵죠. 그 다음에 전신주 또는 뭐 철탑 이런 것들이 다 캔틸레버인데, 전신주는 그냥 서 있는 캔틸레버고, 철탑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은 고정이 있고 이렇게 부재가 있고 뭐 이렇게 지나가죠. 여기 보면은 이렇게 트러스로 돼 있는 이런 철탑들이 있는데, 이런 철탑도 안에 자세히 보면은 트러스지만은 뭐 아주 멀리서 보면은 그냥 이렇게 캔틸레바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됩니다. 그래서 역학에서는 그냥 이렇게 선 하나로 이렇게 그릴 수도 있어요. 경우에 따라서는. 그 다음에 수평으로 된 캔틸레바를 보시면은 밑에 제가 그려놨는데, 우리 대표적인 캔틸레바가 아파트의 베란다 뭐 한 1m에서 1.5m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이 베란다가 이렇게 캔틸레바로 돼 있는데 그 안에를 잘 보시면 제가 파란색으로 이렇게 그려놨는데, 사실 철근이 상당히 중요한 철근이 이 상부근이 이 위에 있습니다. 상부근이. 이 상부근을 여기까지만 연결하면은 이 캔틸레바가 고정을 못하고 밑으로 뚝 떨어질 수 있죠. 실제로 그런 사고가 가끔 일어납니다. 과거에는. 요즘에는 잘 알고 있어 가지고 이렇게 공사를 잘 하지만은, 이만큼 이 캔틸레바도 그냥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. 그리고서는 여기 하중이 작용한다. 이렇게 간단하게 그리죠. 역학 시간에는. 그래서 이 해칭 부분이 실제로는 상당히 복잡하다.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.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 선반 혹시 박아본, 뭐 요즘에는 그런 일이 잘 없지만은 이 선반도 캔틸레바인데, 이 선반을 뭐 책 같은 걸 이렇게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박으면은 이거 잘 박아야 돼요. 그 위에 특히 요 위쪽에 있는 그 콘크리트 못이든 뭐 나사든 잘 박아야 되죠. 이거 잘못 박으면 이게 뚝 떨어집니다. 그래서 가벼운 선반 같은 거, 아주 가벼운 거는 요즘에 벽이 석고보드도 있고 콘크리트도 있는데, 석고보드에 박아도 그냥 유지를 하지만은 석고보드는 약하기 때문에 조금 무거운 거 올리면은 이게 쑥 빠져서 이렇게 떨어집니다. 위험하죠. 그래서 만약에 석고보드가 있으면은 그 안에까지 깊숙이 박아서 콘크리트 있는 데까지 박지 않으면은 이게 유지가 안 되죠. 캔틸레바는 굉장히 불안한 구조물입니다. 그래서 정전 구조물이에요. 이 못 하나만 빠지면 밑으로 떨어지죠. 그래서 실제 구조물에서도 지금 앞에 베란다 같이, 만약에 저 베란다가 우리 아파트 같은 경우는 한 1m에서 1.5m 나와 있지만 3m 이상 이렇게 쭉 뽑으면은 우리 건축법에서는 특수구조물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굉장히 엄격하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안 그러면은 사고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.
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그림은 뭐 사람이 여러분들 직접 해보시면은 팔을 하나 쭉 뻗어서 뭔가 이렇게 들고 있는 이 부분이 이제 캔틸레버죠. 그래서 이 캔틸레버도 이렇게 하중이 작용하는데 보통 이렇게 그리죠. 근데 이 부분에는 우리 큰 몸통이 있어요. 몸통이. 지지점이죠. 그래서 이 캔틸레버를 이렇게 그릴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단순하게 한 손은 지금 내리고 있죠. 머리가 있고 여기 캔틸레버예요. 여러분들 이 캔틸레버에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들고 있어 보면은 1분만 들고 있어도 굉장히 힘들어요. 그래서 캔틸레버는 굉장히 불안한 구조물이고 또 이 지점이 매우 중요하고, 그래서 이게 한 팔을 뻗고 있기 때문에 우리말로는 외팔보라고도 해요. 캔틸레버는 이제 영어에서 나온 말인데 이제 외팔보라고 이렇게, 그래서 이제 이름이 이렇게 붙은 겁니다. 그래서 여러 그 구조물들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기호, 캔틸레버를 그린다든지 단순보의 뭐 지점을 그린다든지 이런 그 개념으로 그냥 그린 것들이 실제 구조물에서는 어떻게 응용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.